국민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윤봉길 의사 숭모회에서 운영하는 부추연TV입니다. 저는 죽어도 바른말 하는 윤용입니다. 오늘은 트럼프는 악마인가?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민 여러분께 여쭙겠습니다. 트럼프는 악마입니까? 악마라고 하시는 분은 물러서세요. 천만의 말씀이다. 악마 아니다 라고 하시는 분은 올바른 분입니다. 트럼프가 왜 악마가 됐는지 아십니까? 좌파 언론과 좌파들이 합세하여 악마로 만들어버렸습니다. 트럼프가 당선되면은 우리는 부정부패 저지르기 어렵다. 트럼프가 당선되면 부정선거 하기 어렵다. 위기를 느낀 거야. 트럼프는 옳은 일만 하니까 그릇된 일을 못 참어. 그게 싫은 거야, 좌파들은. 우리의 우방 대통령을 이렇게 모함하고 주어패고 이럴 수 있느냐 이거야. 지난번에 미국 대통령 선거 때 트럼프가 당선이 분명했는데도 우리나라 좌파 엉터리 개같은 언론은 트럼프가 낙선하는 것처럼 100% 낙선에다가 손가락을 딱 댔어요. 그 결과는 어떻게 됐습니까? 당선됐잖아. 트럼프는 지금 이재명에 대해서 저보다도 더 잘 알고 있어요. 여러분, 김씨, 박씨, 오씨, 최씨 여러분들보다도 트럼프가 이재명에 대해서 더 잘 알고 있어. 가만 안 둘 겁니다. 아주 이상한 이재명, 좌파의 기질이 농후한 이재명, 이거 가만 안 놔둘 거예요. 지금 벼르고 있습니다. 어떻게 처벌을 하느냐, 여러 가지를 궁리하고 있습니다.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빨리 천벌을 내리기 바랍니다. 이재명에게 천벌을. 여러분들도 저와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으리라 믿습니다. 트럼프가 바이든에게 부정선거로 낙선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똑같은 경험을 한 트럼프, 이재명 가만 안 놔둘 겁니다. 제가 트럼프 대통령에게 개인적으로 한 가지 여쭙겠습니다. 제발 이재명에게 천벌을 내리세요. 엄청난 처벌을 하여 다시는 정치계에 발을 못 붙이도록, 결국은 깜빵을 갈 수밖에 없도록 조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트럼프 대통령님 믿습니다. 워낙 훌륭하신 분이니까, 워낙 올바른 분이니까, 워낙 나쁜 것을 못 참는 분이니까 부정선거로 당선된 이재명을 가만 놔두겠습니까?
오산입니다. 절대로 가만 안 놔둘 거예요. 트럼프 대통령 어떤 분입니까? 이재명의 전화도 안 받아. 만나주지도 않아. 이건 뭘 뜻하느냐? 이재명을 버렸다는 뜻이에요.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기쁜 소식이 전해질 겁니다. 오늘은 트럼프는 악마인가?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여기는 여러분들이 아껴주시는 윤봉길 의사 숭모회에서 운영하는 부추연TV, 저는 죽어도 바른말 하는 윤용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